저녁에 잠이 잘 안 올 때 아니면 출출할 때 주방에서 가볍게 야식을 먹거나 맥주 한잔을 하면서 TV를 보는 분들 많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주방에서 TV를 보다가 그 TV를 바로 거실로 옮겨서 거실에서 바로 TV를 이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LG 스탠바이미나 삼탠바이미를 샀냐고요? 아쉽지만 그 제품들은 비싸기도 하고 집에 스마트 TV가 있기 때문에 굳이 TV를 새로 구입하진 않았습니다. 대신 집에 있던 스마트 TV를 삼탠바이미로 만들었는데요. 카멜 마운트에 SMB32 거치대를 사용하면 누구나 저처럼 스마트 TV나 모니터를 LG 스탠바이미나 삼탠바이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파스텔 톤의 컬러로 나만의 취향에 맞게 인테리어를 꾸미고 싶을 때, 스탠바이미처럼 이동식 스탠드 거치대에 거치해서 자유롭게 사용하고 싶을 때, 거실, 안방 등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OTT 영상 콘텐츠, 콘솔 게임 등을 즐기고 싶을 때, 집안의 인테리어를 바꾸고 싶을 때, 스탠바이미 등 고가의 제품이 부담스러워서 대체품을 찾고 있을 때, 실제로 완성된 모습입니다. 상당히 깔끔하죠? 예쁘기도 합니다. 원래 저는 블랙 컬러 제품을 사용했는데요. 블랙이나 화이트 컬러 제품도 좋습니다. 그런데 블루, 핑크, 그린 색상의 파스텔 톤의 비스포크 컬러는 인테리어용으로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제품이 왜 좋은지 몇 가지 살펴볼게요. 우선 거치대 하단에 무빙 휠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해요. 거실, 주방, 안방, 작은 방 어디든지 가볍게 이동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360도 회전할 수 있습니다. 이 피벗 기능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로, 세로 모두 자유롭게 변형 가능하고요. 당연히 거기에 맞는 콘텐츠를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상하 45도까지 자유롭게 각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나 사용 환경에 맞게 TV나 모니터의 각도를 조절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좌우로 90도까지 회전할 수 있습니다. 스위블 기능이라고 하죠. 어떤 각도에서도 편안하게 그냥 화면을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 선정용 홀더가 있어서 TV 모니터를 거치한 후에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미니 선반이 있습니다. 리모컨, 셋톱박스, 어댑터 같은 소품들을 거치할 수 있죠. 실제로 저희 집의 경우를 보면 분위기에 따라서 주방 안에서도 TV 위치를 마음대로 바꾸고 있습니다. 거실 옆에 두기도 하고요. 아니면 주방 좀 안쪽 거실 쪽으로 두기도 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거실로 이동해서 TV를 보기도 하죠. 이게 참 편리한 부분입니다. 특히 타운하우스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주방하고 거실이 좀 따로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TV를 보고 싶다 하면 주방에서는 TV를 못 보는 경우가 많은데 카멜 마운트 SMB32만 있으면 스마트 TV나 모니터를 어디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거실에서든 주방에서든 원하는 영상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네, 정리해볼까요? 카멜마운트 SMB32 bespoke 삼탠바이미 거치대는 스마트 TV나 모니터를 스탠바이미처럼 만들어서 거실, 주방 어디에서든 영상 시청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스마트 TV나 모니터가 있다면 굳이 LG 스탠바이미나 삼탠바이미를 비싼 돈 내고 구입하지 마시고 카멜마운트 SMB32로 저렴하게 삼탠바이미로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